오늘 프리마베라의 섬 투어는 통영에 있는 학림도를 다녀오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학림도로 힐링하러 오세요 라고 적혀 있고 가을에 걷기 좋은 섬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이 산책로의 길을 따라서 한번 걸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산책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연인들과 같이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으네요. 자전거를 타고 바람을 가르며 바다의 소리를 듣고 바다의 냄새를 맡으면서 달려가는 기분 어떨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이 섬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살면은 깝깝하다는 생각은 들겠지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이 파도 소리가 들리고 새 소리가 들리는 이 느낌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가두리 양식장이 굉장히 유명한 섬이다 보니까 이런 스티로폼들이 바다에 많이 버려져 있는 건 같지는 않고요. 아마 이거를 여기다가 잠시 놔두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다를 끼고 가는 이 기분은 아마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느끼셔야지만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최대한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길을 지나다 보면 여기 유료 낚싯대도 있습니다. 저 파란색 부분들이 낚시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인가 봅니다. 모퉁이를 돌아서 저는 계속 산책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 끝이 이어지고요. 여기 보면 작은 배들도 있고요. 개 소리도 들리죠?
귤 하나 따 드시고 가이소.
네?
귤 하나 따 드시고 가라고.
아, 그냥 따서 먹어도 괜찮아요?
한 개만 따 드시라고.
아, 네, 감사합니다. 지나가다가 귤을 따서 먹으라는 소리에 여기 들어왔습니다. 자, 이 귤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저 귤나무 이렇게 따는 건 처음이에요.
바다 10도 이하로 안 떨어져요.
아, 바다 물이요?
수온이.
아, 수온이요?
여름이라든지 사계절 중에서 한 3계절은요.
네.
그 가을 이때만 빼고 수정처럼 맑아요.
아, 꼭 여름에 꼭 와야겠군요.
안에 보면 조그마한 깨미도 보여. 바다에 깨미가 없지만 바다 속이 다 보여.
네네, 그 정도로 보인다고요? 아.
너무 물이 맑다. 수정처럼 맑다.
예, 네네.
흔히들 말 수정은 아니지만 <laughs>
네네. <laughs> 돈나무요.
돈나무. 원래 표준말이 뭐냐면 맨 처음에 원이 시작된 똥나무였거든요.
예. 똥나무에서
똥나무에서 일본을 건너가지고 돈나무로 바뀌어요.
돈나무로.
근데 원래 자생지는 대한민국에
이게 어떤 태풍에도 넘어가지 않는다고요?
절대 안 넘어가죠. 절대 이 잎도 상처 하나도 안 나요.
아, 왜 그렇죠?
그마치 그래 바다에 적응이 잘 돼요. 수천 년 동안 적응되어 왔겠지.
아. 와, 저는 오늘 운 좋게 여기 가두리 양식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 배를 타고 가두리 양식장 구경을 갑니다. 아, 가두리 양식장이 뭔지 조금 이따가 사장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가두리 양식장을 제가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이런 네모난 여기 바닷가 가둬놓은 그물 안에 10톤의 물고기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물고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변에 보면 다 가두리 양식장들입니다. 예전에는 바다가 오염되지 않아서 굉장히 좋았다고 하는데 지금은 오염이 되어서 고기들을 많이 기를 수 없다고 합니다. 오늘 학림도에 섬 투어로 와서 이렇게 가두리 양식장을 직접 구경하는 좋은 기회를 가져봅니다. 지금 냉동고기 청어를 가지고 물고기 사료를 만든다고 합니다. 지금 물고기들의 밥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냉동된 청어를 먼저 이렇게 넣습니다.
또 우리 집에 와서 체험 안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체험하면 가끔씩은 그냥 민박도 가끔씩 빌려주니까 발로 찾으라고 있어요.
네네. 네. 네, <laughs> 네.
학림도에 오면 김용덕이 찾으면
아, 학림도 김용덕 사장님을 찾으면 체험을 시켜주신다고 합니다.
체험도 되고 잠도 주무시고 또 힐링도 하고
네. 네.
다 돼요 다.
네. 금방 청어랑 곡물을 갈아서 만들면 이렇게 저 아이들의 물고기들의 밥이 되는 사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밥을 주니 물고기들이 와, 어머. 아! 하루에 이 아이들이 먹는 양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흔적도 없이 먹이들이 싹 사라져 버렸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가두리 양식장 한쪽에서 지금 마무리 영상을 찍고 있어요. 오늘 학림도 여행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학림도가 작은 섬이긴 한데 굉장히 알차고 아름다운 풍경을 많이 가지고 있는 섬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두리 양식장 보셨죠? 통영에는 가두리 양식장이 많이 유명하고요. 가두리 양식장에 먹이를 줬을 때의 물고기들의 그 모습이 저도 너무 놀랐고 <laughs> 처음 보는 모습이어가지고 너무 신기했습니다. 프리마베라의 영상은 다음 주에 제가 약속한 것처럼 욕지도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찍기로 했는데 찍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그 대신 학림도의 아름다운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는 욕지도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